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티비 골드
입니다. 사랑입니다.
오늘은 쿠키 만들기에 이어서 브라우니 믹스 브라우니 믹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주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빠!
아, 다시 찍어. 그렇게 하지 마.
어? 네? 나엄마 씨 왜요? 나엄마 씨!
네.
왜요?
다솜이, 아니, 사랑이가 소리 질렀잖아요.
아.
그렇게 하지 말라.
야냐냐냐.
필요한 물건을 넣겠습니다.
필요한 물건. 이거. 쿠키 만들기 할 때도 했었죠. 그 다음에 이거. 이번에는 오븐 말고 전자레인지도 괜찮습니다. 설명서는 여기에 돼 있고요. 오븐 그 브라우니 만드는 건 여기에도 써있고, 오븐 되면 그 광파 오븐 브라우니 조리법 찾아보면 있습니다. 자, 준비물 이거 뭐죠?
이거는 이제 용량을 체크할 수 있는 용기고요.
용량을 체크할 수 있는 용기랍니다. 이거 봐.
다음 브라우니 네.
믹스의 반죽입니다.
자, 그러면
찢어서.
엄마!
다 찢어서 하겠습니다.
엄마, 내가, 내가,
잠깐만요. 잠시만요.
응.
내가 뜯을래. 내가, 나 엄마한테 내가.
아, 뜯어서. <laughs> 뜯어서 주걱으로 이거 젓는 것만 사랑이가 하세요. 자, 여기다가 부-, 이, 오세요. 사랑씨 일로 오세요.
네.
잠깐만.
여기서 넣으세요. 어서요. 이걸 여기다가 다 부으세요.
네.
안 흘리게 부으세요.
자, 이렇게 붓고
음, 좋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걸 탈탈탈.
살짝 털어주고요.
이게 삼백이십 그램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삼백이십 그램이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을 오십오 밀리리터 넣으면 되겠습니다.
여, 여기에 물을 오십오 밀리리터를 넣으면 됩니다.
이게 하나에 이십이니까요. 두 번 하고 조금 더 넣으면 되겠습니다.
안 흘리세요?
우와!
우와.
네, 이십.
이렇게 하면 브라우니가 만들어지나요?
네.
브라우니가 만들어지나요?
사십오 정도 된 것 같은데.
사십오. 네, 또 뭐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십에 십.
네.
아, 또 가자.
아니, 이거는 케이크입니다.
브라운.
빵.
오,
십오, 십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몇이야 지금?
딱 됐습니다. 십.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 됐.
제가 섞을래요.
오십오 밀리리터. 네, 잠깐만요. 처음에만 나엄마가 섞고 그 다음에 사랑이가 섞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밀리리터. 저도 섞을 겁니다. 자, 잠시만요.
잠깐만요.
엄마 나도.
자, 이거를 이제 섞으세요. 음.
S B S S L W.
와, 케이크 만들어?
음.
또 케이크?
엄마 이렇게 만들어서 케이크로 만드는 거 어때?
그리고 케이크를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도 만든,
자, 이제 섞는 거를 골드한테도 한번 맡겨보세요.
골든.
이거 맛있는 것 같다.
바나나 먹어요.
이거 먹어요.
할머니는 뭐라고 낼까?
자,
할머니도 제...
빵 먹어?
숟가락 좀 이거,
네.
먹어요.
이거 덜어내려고.
엄마가 아니야. 나 엄마야, 나 엄마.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뒤에도.
됐습니다. 뒤에도 벗겨내면서 반죽을 만들어가면 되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손으로 하면 안 됩니까?
기록하겠.
네, 손에 다 묻죠?
나도 손으로.
만약에, 만약에 손에 묻고 싶으면 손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그죠?
자, 주세요. 네, 이제 제가 좀 이제 형태를, 예, 형태를 만들어서 주도록 할게요.
엄마 나도 하고 싶다. 엄마 나 손으로 이렇게 하고 싶어.
네, 아니요, 아니요. 손으로 하면 이게 이제 반죽이 보세요. 반죽이 적당한 질기로 이렇게
숟가락 좀. 자, 이거.
뭉쳐지고 있어요. 자, 좋죠?
네.
자, 이거 떼어주겠습니다.
네, 떼어주세요.
뒤에도.
자, 뒤에도 벗겨주세요.
야, 됐다.
됐습니다. 자, 이제 맛있는 초코 케이크 브라우니 돼가고
브라우니.
초코 케이크, 초코 케이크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돌려서 하면 반죽이 더 찰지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슉슉슉슉.
됐습니다.
언제까지 될까요, 나엄마 씨?
사랑씨가 한번 저으세요.
떼어주세요.
네, 떼어달래요.
근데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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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골드.
골드.
자, 뒤집어서
자, 잠깐만요.
아, 여기 뒤에도요. 보여줘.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저, 저.
감사합니다.
네, 골드씨도 한번 비벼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고요.
뭐?
야.
사랑심. 아니, 네, 나한테 왜 그러지? 나 엄마 씨 언제까지
네.
자, 여기
볶아야 되나요?
네, 이제 됐습니다.
떼어주세요.
제가 틀에다가 넣고 굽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엄마, 틀에다 넣는 건 내가 해.
네.
틀에다가 넣는 건 내가 해.
음, 다 한 숟갈씩 넣으세요. 그러면 틀에 넣는 거, 만, 마지막 만드는 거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으세요.
이게 어떤 통이죠?
이거는 렌지에 넣을 수 있는 통이면 됩니다.
렌즈, 렌즈에 넣을 수 있는 통이면 된답니다.
엄마, 나도, 나도
자, 골드씨가 하고요. 나엄마 씨 저기도 하세요.
네, 이거 주걱으로 이거 좀. 이 주걱으로 떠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몇 분 한?
사 분이요.
이거 하고 사 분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켜주세요.
많이 많이 퍼서.
비켜주세요.
사랑씨도.
네, 사랑씨도 하게 해줄게요.
알뜰 주걱을 훑어요.
네.
엄마, 이제다.
어, 이제 여기를 탁탁탁탁 긁어서 사랑씨가 하세요. 근데 탁 하세요.
야,
야, 오늘 십팔 도야.
오늘 낮에 덥더라고요.
됐다.
됐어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나오세요, 이제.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이 알뜰 주걱 이용하면 더 많은 재료를 아낌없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뜰 주걱 그거 뭐였죠? 이거 그 뭐 아기 그거 있죠? 아기 뭐였지?
죽
아기 죽 할 때 그 긁는 거 있잖아요.
긁는 거.
그걸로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주걱보다, 그냥 주걱보다 알뜰 주걱이 더 잘 벗겨줍니다.
네, 잘 벗겨져요. 자, 이거 들어주세요.
자,
저희도 아기 때 그렸죠, 나 엄마 씨.
네, 네, 그랬습니다.
응? 어, 이거 물었어.
음, 좀 닦으세요, 이따가.
응.
자, 이렇게 알뜰하게.
저 손 씻고 올게요.
네, 자, 나오세요. 자, 이렇게요.
기다리세요.
자, 궁금하셨죠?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엄마씨.
잠깐만요.
자, 잠깐만 기다려.
그래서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나중에 자를 때 네, 편하죠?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걸로도 평평, 이걸로 평평하게 만들면 됩니다.
나오세요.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시커멓게 나오죠?
이것도 알뜰 주고 아까 말한 그 주걱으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자, 저도 한번.
네.
양맘이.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이제 들어갑니다.
오븐에 들어갑니다.
자, 거의 다 되고 있어요?
네, 이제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넣고 사 분.
아니요, 오븐에 넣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세요.
자, 사 분 하면 됩니다. 사 분. 이건 전자레인지도 괜찮습니다.
여기 불 좀 켜세요.
오, 브라우니믹스는 정말 최고네.
저.
야.
자, 이 돼지 콧구멍 뚜껑이랑 같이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이, 아니, 돼지고구마 말고, 이 어떤 오븐에 넣는 뚜껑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오븐에 또 넣는 뚜껑으로 네, 이렇게 해서
그걸 넣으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맞아요.
사 분 들어갑니다. 안녕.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좀 이따 봐요.
이따 봐요.
그럼, 이, 그럼 이번대로 다시, 그럼
자, 제 거죠, 전자.
잠깐 중지하세요.
이번대로.
이제 빨리 중지 누르세요.
자, 그러면 굽고 만나도록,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우니 믹스는 쿠키보다 더 강, 단, 간단합니다.